이 명상은 서서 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물론 누워서 하거나 앉아서 해도 좋습니다. 먼저 천천히 호흡하면서 호흡을 알아차립니다. 숨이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나가면 나가는 대로, 있는 그대로 알아차립니다. 이제 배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아랫배, 배꼽 아래 부위에 주의를 둡니다. 그 부위로 호흡이 들어온다고 상상합니다. 들이마신 숨이 아랫배로 들어와서 머리 위로 올라갑니다. 날숨은 머리에서부터 온몸을 따라 흘러내려오면서 아랫배를 통해 부드럽게 빠져나갑니다. 들이마실 때는 숨이 약간 빠르게 아랫배에서 머리까지 올라가고, 내쉴 때는 호흡이 온몸에 퍼지며 모든 긴장을 이완하면서 부드럽게 빠져나갑니다. 아랫배에서 머리로, 머리에서 아랫배로, 다시 아랫배에서 머리로, 머리에서 아랫배로. 이 흐름을 따라가며 세 번 정도 반복해 봅니다. 주의를 양쪽 무릎으로 가져갑니다. 무릎의 감각을 알아차리며 필요하다면 다리를 약간 움직여 더욱 편안한 자세를 찾습니다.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도 부드럽게 조정하여 몸 전체를 더욱 이완합니다. 이제 호흡이 무릎을 통해 들어온다고 상상해 봅니다. 들이마실 때 무릎에서 머리까지 호흡이 올라오고, 내쉴 때 머리에서 무릎을 따라 부드럽게 흘러내려갑니다. 무릎에서 머리로, 머리에서 무릎으로, 다시 무릎에서 머리로, 머리에서 무릎으로. 이 흐름을 따라가며 세 번 정도 반복해 봅니다. 다시 발바닥으로 주의를 가져갑니다. 내 발이 충분히 편안한 상태인지 확인해 봅니다. 발의 감각을 세심하게 느끼고 발바닥 중앙에 주의를 집중합니다. 호흡이 발바닥을 통해 들어오고 머리까지 올라간다고 상상합니다. 그리고 머리에서부터 다시 발바닥까지 내려옵니다. 들이마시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내쉬며 머리에서 발바닥까지, 다시 들이마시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내쉬며 머리에서 발바닥까지. 이 흐름을 따라가며 세 번 정도 반복해 봅니다.
천천히 호흡을 이어가며 어떤 부위에서 가장 편안함을 느꼈는지 되돌아봅니다. 아랫배였는지, 무릎이었는지, 발바닥이었는지 가장 편안했던 부위를 선택하여 그곳과 머리 사이를 중심으로 호흡을 계속 이어갑니다. 예를 들어 가슴이 가장 편안했다면 가슴에서 머리, 머리에서 가슴으로 호흡을 이어가며 자연스럽게 명상을 지속합니다. 깊은 이완 속에서 온 몸이 편안하게 풀어집니다. 그 감각을 유지하며 따뜻한 휴식을 취합니다.